안녕하세요. 자, 어제 거제도 학동 야영장에서 자고 오늘도 한 6시간 정도 타야 되기 때문에 4시 20분에 일어나 가지고 캠핑 정리 다 하고 한 1시간 정도 걸렸네요. 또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 가지고 조용조용 조심조심 하느라고 시간이 좀 더 걸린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27일 여행 토요일부터 시작했으니까 23일, 23, 24, 25, 26, 27. 와우, 오늘 5일째네요. 자, 오늘은 지금 현재 있는 거제 학동 야영장에서 거제도에서 원래는 포항 부영포까지 올라가려고 했는데 도저히 너무 긴 시간을 가야 되기 때문에 우선 지금은 울산 쪽에서 오늘 최종 목표는 울산. 네, 지금 보시면은 보이시나요? 네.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. 6시간 30분, 거리 238km. 근데 여기가 거제도에서 부산 쪽으로 동쪽으로 부산 쪽으로 쭉 가는 도로가 있긴 있는데 거기가 자동차 전용 도로인가 봐요. 그래서 제가 오토바이를 타고 갈 때는 내비 찍어보니까 이륜차 전용 찍어보니까 다시 통영으로 해가지고 저기 네, 다시 통영으로 네, 빼서 다시 빠꾸에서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도 조심히 목적지까지 안전 라이딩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화이팅! 감사합니다.